안녕하세요. 오늘은 마구로 핏물층, 즉 치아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직원밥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항상 이렇게 제가 스시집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정기적으로 이렇게 저한테 옵니다. 그걸 이제 처리를 해서 직원밥을 보통 만드는데요. 오늘은 뭘 만들까 생각을 하다가 햄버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햄버거라기보다 함박스테이크 그런 개념이죠. 일단 다진 다음에요. 계란을 한 개 넣어주겠습니다. 핏물층이다 보니까 철분이 굉장히 강하고 영양가도 좋지만 한편으로는 또 이렇게 냄새가 강할 수 있으니까요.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최대한 여러가지 조미료나 이런 것들을 넣어서 좀 제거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자, 마요네즈하고 조금 전에는 빵가루를 넣었습니다. 계속 다져가면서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어 주는데요. 생강과 소금, 그리고 냄새 제거에 좋은 정종도 넣을 건데요. 2스푼 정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함박스테이크를 만들 때는 양파를 넣지만 오늘은 그냥 주변에 있는 대파로 대신을 하겠습니다. 보통 볶아서 이제 갈색 계열로 만든 다음에 하는데 이렇게 해도 크게 상관이 없더라고요.
これ食べない？
자, 오늘은 4명분, 그래서 4명분을 성형을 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있는 공기를 빼야지만 나중에 구웠을 때 갈라지면서 터지는 걸 막을 수가 있어요. 자, 한번 구워 볼게요. 달군 팬에 기름을 넣고요. 함박스테이크를 하나씩 넣어줍니다. 기름을 넉넉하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뒤집고요. 어느 정도 익은 다음에 시간상으로 보면 한 1분 정도 구웠나요? 한쪽 면을 1분 굽고 반대면도 1분 정도 구운 다음에 오븐으로 이제 이동을 시키겠습니다. 네, 이렇게 종이 호일을 깔고요. 위에 올려서 오븐에 넣어주면 편해요. 240도에서 한 5분 정도 구워줍니다. 네, 기다리는 동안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별건 아니고요. 설탕을 조금 녹인 후 카라멜화 시킨 상태에서 미림을 넣고요. 알코올을 이렇게 날려줍니다. 알코올이 날아가면 간장을 넣고요. 살짝 졸여주세요. 한마디로 단짠 단짠 계열이죠. 풍미를 주기 위해서 오늘은 마요네즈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옛날 롯데리아 버거에 이런 식으로 들어있던 기억이 나거든요.
뭐 항상 직원밥이라는 게 정해진 재료도 있지만 즉흥적으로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laughs> 별거 아닌 요리이기도 한데 그냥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런 요리가 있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네, 그럼 한번 담아 볼게요. 함박스테이크를 넣고요. 버섯을 올린 다음에 꽈리고추, 그 다음에 갈아 놓은 무, 폰즈, 마지막으로 쪽파를 넣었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わあ、うまそうだな。
저 녀석 연기를 하고 있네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히 계세요.